안녕하세요. 자유선진당 대전 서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이강철입니다. 저 이강철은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자전거 타는 서민 후보입니다. 지난 15년간 자전거 타고 출퇴근했으며 특히 자전거 봉사단을 만들어 어려운 이웃과 장애인, 홀몸 어르신들을 방문하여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가게 살리기 운동본부 고문으로서 우리 동네 가게인 이미용실, 식당, 슈퍼, 빵집 등 영세 상인, 그리고 택시 등 소규모 자영업자, 중소기업, 재래시장 등이 골고루 잘 사는 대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지난 30여 년 동안 대전 서갑에 살면서 시의원을 역임했고 서민들을 위한 활동의 공로를 인정받아 시민정의상을 수상했으며 지역 언론인들로부터 대전 차세대 인물 그리고 대전을 이끌어갈 미래의 지도자로 선정되기도 한 바 있습니다. 예, 저 이강철은 쌈질하지 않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 출마했습니다. 오로지 당리당략과 정쟁으로 쌈질만 해대고 툭하면 회의를 공전시키는 국회. 서민들은 못 살겠다고 아우성이고 민생 현안은 산적한데 국회에 계류 중인 안건만 6,647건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국회입니까? 올해 일자리 관련 예산이 11조 원인데 청년 실업 등 일자리 하나 해결하지 못하는 국회와 정치, 대기업들에 비해 턱없이 비싸 영세 서민들이 더 이상은 못 살겠다며 카드 수수료라도 인하해달라고 외치자 대기업 편만 들며 시장 경제 운운하는 정부, 무역 1조 달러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재벌과 대기업, 부자 1%만 배를 불린 국회, 이제는 정말 바꿔야 합니다. 저 이강철을 국회로 보내주시면 이 잘못된 국회와 정치 반드시 바꾸겠습니다. 예, 최고의 복지는 바로 일자리입니다. 올해 일자리 관련 예산이 11조 원입니다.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연봉 2천만 원짜리 일자리 55만 개를 해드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저는 일자리 예산을 조기에 확보하여 서구갑 주민들에게 매년 1만 개의 일자리를 안겨드림으로써 일하는 복지를 실현하여 일자리 국회의원으로 불릴 수 있도록 서갑 지역 주민 취업을 위해 의원직을 걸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국회의원을 뽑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지역 발전을 위한 예산 확보입니다. 대전 국비 확보 2조 원 시대를 열어 우리 동네 가게를 살리고 영세 서민과 정말 어려운 이웃들을 살리며 소규모 자영업자 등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잘 사는 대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서구갑 지역 재개발 사업이 지연되어 재산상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 서구갑 주민들을 위해 재개발 사업을 지역업체 컨소시엄 협업 형태로 추진하여 지역업체에게는 일거리를, 지역민에게는 일자리와 재산가치 상승을 안겨드리겠습니다. 특히 관저동, 과수원, 정림동, 복수동, 도마동을 연결하는 지하철 2호선을 조기에 추진하여 여러분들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겠습니다. 반드시 서구를 분구시켜 공공 일자리 1,000개를 확보할 것이며 서구 국회의원 1석을 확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정치는 국가 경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정치는 물길을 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즉, 있는 사람, 또 정치가 필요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치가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이 세상 살면서 어렵고 힘든 분, 그분들에게 정치인들은 복지의 물길을 열어가야 됩니다. 또 그분들에게 혜택의 수혜의 물길을 열어줘야 합니다. 정치는 바로 그러한 이 사회가 골고루 국가에서 행하는 모든 정치의 혜택과 행정의 혜택이 국민 모두에게 골고루 퍼지는 그런 정치를 지향하고 있고요. 제가 살아온 과정이 서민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분들을 대변하면서 정말 서민들에게까지 골고루 복지의 혜택이 미치는 정치의 물길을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예, 날마다 치솟는 물가, 청년 실업 등 일자리 문제, 양극화 문제, 또 보육의 문제, 등록금 및 사교육비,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문제를 국회의원들이 정말 모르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국회에서 해결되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 이강철은 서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픔과 어려움이 곧 저의 아픔이고 어려움이며 바로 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서민인 제가 직접 국회의원이 되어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서민 후보인 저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꼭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